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유대 랍비가 율법을 공부하는 어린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모세 오경에는 율법이 몇 개 있느냐? 어린이가 잊어버렸습니다 하고 수줍게 말했습니다. 그러면 너에게 귀는 몇 개냐? 너무 쉬운 질문에 놀란 듯 물론 두 개이죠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또 물었습니다. 귀가 두 개인 것을 어떻게 기억했니? 그야 물론 귀가 내 몸의 일부이기 때문이죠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웃으면서 맞다. 이제부터는 율법이 내 몸의 일부가 되도록 공부하자 하고 말했습니다. 처음 가는 친구 집을 찾느라 지도를 가지고 다녔지만 몇 번 가본 후에는 지도가 우리의 몸의 일부가 된 후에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성경대로 살아 우리의 몸의 일부가 되도록 합시다. 주님의 말씀은 나의 가는 길을 밝히는 등잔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입니다. 나의 영혼의 여정에서 길잡이가 되어 주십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